네, 안녕하세요. 중고차황정민 박승원 팀장입니다. 오늘은 요거 차량은 LF쏘나타. 요 다음 단계 뉴라이즈가 나왔는데도 어 그래도 쏘나타 뉴라이즈 이제 요 비슷한 연식 키로수 하면 한 이백 정도만 더 하면은 구매가 가능하신데, 그러면은 이백의 연식을 좀 좋은 거 가지고 가시고 디자인을 좋은 거 가져가신데 아직까지 엘에프를 많이 선호하세요. 저도 이제 반반인 경우에요. 이제 신바디로 가시는 분들이 있고 요 이제 엘에프 바디가 좋아갖고 요 하시는 분들이 있고, 이게 검정색 차량이고 중형은 뭐 흰색 검정색이 가장 인기 있고요. 옵션 또한 좀 <clears throat> 많이 있는 거라 좋아요. 이 스마트 키 있으시고요. 뭐 전동 시트, 내비 후방, 열선, 핸들 열선 있고, 키로수는 이제 십만 킬로. 연식은 여기 보시면은 십사 년형, 십사 년, 십오 년형 이렇게 돼갖고, 예, 무사고 차량이에요. 단순 교환 몇 개 있는 거니까 어, 뭐 구매하셔갖고, 십만 킬로의 장점, 옵션이 좀 어느 정도 있는 차량의 장점은 신차 대비해서 저렴하게 차를 구매할 수 있다. 그래서 신차가 대비해 좀 저렴하게 구매하신 다음에 관리만 잘 해갖고 중고차다운 중고차를 타시는 장점이 있습니다. 차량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